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주제를 한옥의 생활의 편의성을 더하다 주제를 정하면서 저희가 지금 한옥센터에서 R&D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지금까지 제가 참여했었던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예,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문화재 실측도 하고 설계를 하면서 이렇게 좀 실제 사례가 될 만한 어떤 한옥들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새로운 한옥들이 실제 거주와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면서 사용되게 되는 여러 가지 사용하면서 문제가 되는 요소들을 어떻게 설계에 반영을 하고 그게 시공이 됐는지 이런 사례들을 실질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옥의 편의성은 제가 한옥이 북촌하고 서촌을 주로 많이 했는데 그 일대 실제 실거주하셨던 분들의 어떤 소요 조사를 좀 했었습니다. 그때 조금 여러 가지 말씀이 많이 나왔는데 한옥의 어떤 문제점, 유지관리의 문제점, 그리고 왜 한옥을 선호하게 됐는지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한옥의 어떤 문제점을 좀 한번 몰초해보고요. 그 다음에 한옥의 다양한 변화 모습이라고 해서 지금 한옥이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고 또 그 전에는 어떻게 사용이 됐는지 실제 한 1990년대 이후에 한옥의 변화들의 어떤 모습들을 좀 담아봤고요. 그 다음에 편의성을 더한 한옥이라고 해서 부분적으로 실제 R&D 사업을 통해라든지 다른 사업을 통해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여러 가지 한옥이 가지고 있는 각 요소별로의 어떤 문제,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옥이 선택한 데 좀 고려했었던 요인이 뭐냐라고 해서 실제 북촌과 서촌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뭐 동네가 좋다, 그리고 뭐 한옥의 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격 이런 얘기를 좀 합니다. 그리고 실제 평면 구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부 생활 공간의 편리성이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거주가 뭐 안전하다, 뭐 한옥의 미적, 건축적 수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옥을 실제 이렇게 그 한옥을 말 그대로 거주의 대상, 그리고 어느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대상으로서 이렇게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옥이 이전 주거 유형에 비해 좋은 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마당을 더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당이 실제 어떤 자연적인 요소와 그리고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그런 요소로서 마당이 어떤 중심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은 가족 간의 대화, 친밀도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한옥을 통해서 들어가는 북촌과 서촌 같은 경우는 이제 골목 이런 데가 더 그 중요한 어떤 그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친밀도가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 유지관리에서의 문제점을 얘기하면 뭐 골목도 얘기도 나오고요. 방화, 방제, 그리고 좀 치안 문제 부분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차 공간은 뭐 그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좀 고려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가로등 얘기, 그 다음에 놀이터 시설, 그 다음에 보도, 블럭 문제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더 중점적으로 이제 보려고 하는 것은 한옥에서의 개보수 현황을 통해서 개보수를 왜 하려고 하느냐라고 여쭤봤더니 첫 번째로 많이 이야기되는 거는 지붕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겠지만 한옥 지붕을 이제 보수하는 거, 그 다음에 유지관리하는 데 굉장히 많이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구조적인 문제까지 다 포함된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그 구조체 부재의 교체라든지 그 다음에 한옥을 제일 많이 문제 삼는 게 화장실하고 입식부엌 이런 부분들 얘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실구조의 변경, 그 다음에 설비 부분, 그 다음에 또 중요하게 얘기하는 단열 부분, 이렇게 큰 부분들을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양하게 그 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1910년에 계동 배령가옥을 이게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한옥이 이렇게 특미음자 형태로 돼 있었고요. 지금 현재 이거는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스트하우스가 이렇게 방 하나, 이렇게 이제 실이 4개 정도, 4개, 5개 있고, 이거는 관리실 형태로 돼 있고, 여기 거실에서 실제 그 식사를 한다든지 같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그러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상어 이태준 가옥이라고 해서 그 성북동에 있는 가옥입니다. 지금 현재 수연상방이라고 해서 그 찻집으로 쓰고 있습니다. 찻집으로 쓰고 있는데 1991년도에는 이렇게 이제 D자 형태로 돼 있다가 2011년에는 지금 현재 수연상방으로 해서 찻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요 개조를 조금 해서 뒤에 화장실 부분이 증축이 돼서 한쪽은 바깥에서 들어오고 한쪽에서는 내부로 들어오게 해서 찻집으로 쓸 수 있게끔 새롭게 좀 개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엌도 개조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청전 2, 3번 가옥도 저희가 지금 현재는 이렇게 외부인들에게 개방을 해놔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실제 전혀 가옥으로 쓰여져 있었고요. 그 지붕도 굉장히 노후화돼 가지고 굉장히 그 보수가 필요한 그런 상태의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상의 집도 있습니다. 1907년도에 저희가 조사했을 때는 현재 서당하고 그 다음에 한복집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상의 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간판을 띄고 그 다음에 현재 여기 중간에 있는 그 현재 이게 이제 약간 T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마당을 이렇게 걷어내니까 실제 이 중간에 이제 마당이 보이고 현재 이렇게 천장을 또 뜯다 보니까 이렇게 철제로 보강을 해서 썼었던 이런 사례들이 실제 보이고요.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은 한옥이 계속 존재는 하고 있었고 또 간판으로 가려져 있었지만 또 새롭게 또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뒤쪽에는 별도의 공간을 해서 이상에 대한 기념비적인 어떤 그 공간이 별도로 마련돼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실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혜화동 주민센터입니다. 제가 2011년에 참여를 했었는데 이게 신관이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한옥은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을 리모델링을 해서 새롭게 마당은 이렇게 조경을 빼버리고 마사토 포장으로 해서 이렇게 한옥을 개조해가지고 이제 동사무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개조된 상태인 거고요. 실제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통로가 있고 사무 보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협소한 그런 형태로 띄고 있지만 하여튼 한옥 주민센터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서촌에 있는 체부동 부분의 한옥입니다.
이 가옥은 실제 부부하고 아들 한 명이 이렇게 세 명이 살고 있는 그런 집인데요. 원래 이렇게 붉은 벽돌에 지붕도 알고 보면 이렇게 이제 함석으로 되어 있었던 건물입니다. 그런데 새롭게 이제 요거는 대수선으로 해서 개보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그 화방벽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에 아주 널찍한 어떤 한옥이 있습니다. 요 평수는 한 15평 정도 되는 아주 아담한 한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부동에 있는 어락당이라고 하는 한옥이 되겠습니다. 요 한옥은 요 골목이 있습니다. 골목에서 본 사진이 되어 있는데, 여기 또 이제 붉은 벽돌 타일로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한식기와로 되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약간 그 건축주의 취향에 맞춰서 사고석으로 했지만 어떤 패턴이 다른 어떤 형태로 이렇게 그 설계가 진행이 됐고 그렇게 시공이 된 어떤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게 남쪽 부분에 이렇게 조그마한 어떤 아담한 마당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한옥이라는 것은 마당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건축적인 요소도 있고 공간적인 요소들도 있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저희가 이제 제가 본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그 변화되고 형태가 됐는지 요소별로 한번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체부동 한옥인데요. 지금 현재 이게 보수 전이고 보수 후의 모습인데, 이 부분이 이제 증축돼서 말 그대로 이제 장독대가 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제거하고 뒷부분도 제거해서 이렇게 마당을 크게 널찍하게 쓰게 되겠고요. 그래서 방이 여기 주부방, 부부방이 되겠고 이제 아이방이 됩니다. 이거는 서재 이렇게 해서 방 3개가 나와 있고요. 이게 화장실이 되겠고요. 거실과 주방이 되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게 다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이 장독대 얘기가 실질적으로 이제 대수선이기 때문에 건축법상으로 철거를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 부분인데, 이 장독대를 어떻게 이제 사용할 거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근데 이 장독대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쪽으로 그 어떤 방범, 치안의 문제가 좀 많이 대두되는 어떤 요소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도 같이 좀 고려가 되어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마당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당 부분이 되는데, 마당 전면에 담장에 이런 문양을 별도로 해서 말 그대로 본인들 그 건축주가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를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체부동에 있는 그 한옥입니다. 여기도 앞 그 한옥과 같이 이게 이렇게 장독대가 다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한옥을 마당 공간에 별도의 이제 화장실 문제가 대두돼가지고 화장실을 마당 한쪽 편에 이렇게 위에는 장독대로 쓰고 밑에는 좀 화장실을 쓰는 그런 구조가 들어오면서 항상 이렇게 들어오게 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부분이 더 증축이 된 부분이고요. 여기도 처음에는 가족 이 주택을 매입을 해서 그 대수선을 하기 전까지 여기에 자녀를 한 3분 정도 이렇게 이 한옥에서 살다 보니까 계속 증축을 하신 겁니다. 별도의 방, 여기도 방이고요. 실제 여기도 방이고 여기도 방. 예. 그리고 여기는 거실을 쓰고 여기도 방. 그래가지고 계속 방으로 확장됐었던 그런 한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개보수하면서 장독대 부분은 이렇게 철거를 하고 현재 이 거실에서 이쪽 바깥을 바라본 view인데요. 사진인데 이게 이제 아자 형태로 해서 이제 공보 유리를 좀 써가지고 여기도 바깥에 담장에다가 어떤 문양을 해서 바깥에를 보면 어떤 마당이 있고 그 건너편에 어떤 담장의 문양이 같이 통과되는 그런 유리를 껴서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가옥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요 맨 끝부분에다가 무마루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약간의 상징적인 공간으로 쓰기 위해서 이제 무마루를 썼고요. 그래가지고 실제 하부에다는 그 수납 공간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실, 서재, 방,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주방 이렇게 배치된 어떤 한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2, 3번 가옥 현재 보시면 여기도 원래는 이런 평면이었는데 마당을 더 확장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요 부분은 현재 요 장독대를 철거하다 보니까 이런 문양이 남아 있었던 흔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보존을 한 상태인 거고요. 그 위에 장독대 놓고 마당을 더 확장한 어떤 그런 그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기도 이상의 집도 지금 현재 그 보수 전에는 이렇게 우장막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당을 새로 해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별도의 상징 공간과 마당 공간을 확장해서 원래의 한옥을 최대한 좀 살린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한옥들은 저희가 보기에는 어떤 동선이 일체화되는 것을 이렇게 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우리 생활의 어떤 패턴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테칸을 이용한다든지 쪽마루를 이용해서 어느 공간을 이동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이렇게 다 연결하는 형태고요. 여기에서도 이 테칸에 있는 구조를 이용해서 이쪽은 통로이고 말 그대로 그 주민센터의 그 민원인들이 움직이는 공간이 되겠고, 그 안쪽에는 이제 사무를 보는 공간으로서 공간 구획을 하면서 동선의 연결성을 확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온돌과 마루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기름 종이를 발라서 한 방 부분의 마루인데요. 실제 여기에 살고 계신 분한테 여쭤봤더니 요게 온돌 부분에 있어서 요 부분이 제일 효과가 제일 좋다고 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제일 따뜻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겨울에는 이 공간에서 제일 많이 있게 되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어락당의 마루 공간의 어떤 상징적인 공간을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줬었는데, 요 공간은 실제 겨울에는 거의 사용을 못 하시는 형태인 거죠. 왜냐하면 좀 춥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제 수연산방도 이렇게 마루에 있는데 춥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방석을 놔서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어락당에 사셨던 분한테 여쭤봤더니 약간 이 마루, 누마루는 굉장히 공간적으로는 좋은데 겨울에 사용할 수 있는, 사용을 못하는 그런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실제 여기에 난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그 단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추가됐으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또 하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대안적으로 나왔던 것이 이렇게 강화마루를 깔아서 우물마루로 까는 이런 형태를 많이 또 추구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거실 공간에는 이렇게 강화마루로 했는데 장선 형태로 띄게 되죠. 그래서 이게 대청 겸 거실이 되는 형태의 공간에다가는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난방의 문제를 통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온돌하고 마루 이야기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난방을 하면서 이 우물마루의 원재료의 느낌을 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좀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창호입니다. 창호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삼중창이죠. 전통식의 삼중창입니다. 맨 끝에 이제 갑창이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삼중으로 해도 실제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기준도 없고요, 실제. 그래서 그리고 문틀이 이게 제대로 설치를 하지 않으면 실제 문틀이 틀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서 이제 틈이 생기고, 그러면 그만큼 열 손실이 생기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안쪽에는 플라스틱 창호를 하고 바깥에는 전통 창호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게 잘 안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외관에서 봤을 때에는 바깥에 전통 사례 형태는 띄는데 내부에서는 약간 답답함을 느낍니다. 전체적으로 창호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많이 좀 문제가 되는 게 이런 답답함인데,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은 이 한지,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중간에 이렇게 유리를 냅니다. 어떤 시야를 확보하려고, 이런 부분들이 같이 고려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부에는 하이샤시 플라스틱 창호하고, 요거는 유리로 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한지로 한 거고요. 유리로 한 건데, 유리에서도 이렇게 중간 부분에는 이렇게 간유리로 했고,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투과될 수 있는 이런 유리를 같이 겸용을 함으로써 조금 채광 문제, 그 다음에 시야 문제를 같이 조금 풀어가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아자 형태의 창호가 있고, 이거는 하이샤시는 안 하고, 플라스틱 창호는 안 하고요. 실제 전통 창호 형태로만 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안쪽에 플라스틱 창호와 바깥에 실제 전통적인 그 형식의 아자형 창호를 했는데, 여기 보면 그 바깥에는 간유리로 하고 중간에 문양을 내서 바깥에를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채광 문제도 같이 다 고려한 어떤 창문 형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지 창호 부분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건 혜화동 동사무소인데 저희도 이제 한지 창호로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했는데 실제 가보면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또 생활을 하시게 되는 그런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살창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좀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지금 현재 요거는 보수 전인데 실제 이렇게 뭐 철거 거의 중간 단계에 좀 찍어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유리로, 여기도 이제 보면 얘도 원래는 곰보 유리로 되어 있었던 유리입니다. 저희가.
근데 이번에 새로 보수하면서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보수하면서 이렇게 쇠살창으로 이제 바꾸게 됐는데, 이 부분은 쇠살창으로 하고 안쪽에는 좀 플라스틱 창으로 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얘를 시각적으로 확보를 하려면 이 창문을 얘가 여닫이인데요. 여닫이를 열게 됩니다. 예, 그러면은 창문이 열어서 고정시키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 이게 이제 확보는 될 수 있는데 문 자체가 바깥에서 보면은 어떤 전통적인 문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훼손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혜화동 동사무소. 예, 원래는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었던 것을 이렇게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체부동 어락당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 부분이 거실이 됩니다. 여기 이제 주방과 거실이 그 보수 전에는 사용했었던 공간인데, 이런 형태로 하다 보니까 안쪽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시야 부분하고 채광 부분이 많이 고려가 돼서 이 공간에 빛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부 거실에 들어가면 이 살들에 의해서 그늘이 졌을 때 굉장히 어떤 아늑한 분위기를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고려해야 될 것들은 빛과 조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뭐 잘 아시겠지만 그 전통적으로 봤을 땐 그 애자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롱불 얘기도 나올 수는 있는데, 실제 현대적인 어떤 시설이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조금 고려된 전통적인 양식을 고려한 한 형태로 해서 그 조명을 만듭니다. 실제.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조금 간략하게 어떤 그 선형에 있는 선형을 하고 전형을 같이 겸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요즘 뭐 알고 보면은 제일 많이 고려할 수 있는 어떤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이게 이제 우물 반자인데요. 우물 반자 안쪽에다가 반자 하나를 빼서 이렇게 전구를 설치를 해서 그 모양을 좀 같이 맞춰주는 형태가 있고, 요거는 좀 반자 지붕이 있을 때 그냥 그 설치하는 매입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해서 우리가 이제 설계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더 그 조명기구를 쓸 수 있는 부분이, 원래 이 상부의 연등 천장을 전혀 그냥 안쪽에 연등 천장 그냥 노출을 해주고, 알고 보면 이렇게 선형바의 그 슬림형 간접 조명 형태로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 중간에 있는 연등 천장의 어떠한 고유한 어떤 부분들을 그냥 노출이 될 수 있게끔 해주죠. 근데 단 이 부분이 선형을 놓다 보니까 여기 이제 도리가 있는데 도리에 대한 어떤 내부에서 볼 때 도리 부분의 노출이 약간 조금 부족함이 있고 이 두께가, 벽 두께가 약간 두꺼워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선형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조도를 확보를 한 경우에는 연등 천장이 있는 부분에서는 좀 고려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좀 마감에 있어서는 이게 이제 치바지 흙 마감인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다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치바지 흙을 하다 보면 이게 점성이 떨어져서 나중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유지관리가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판을 전부 다 설치를 하게 돼 있죠. 예, 그러면 치바지 흙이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줄게 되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범과 치안은 이렇게 그 문간체가 별도로 있어서 들어가는 출입구하고 이렇게 담장이 있는 부분하고는 많이 조금 그런 부분은 조금 다른 양상을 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 대문간이 있고요. 들어가는 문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어떤 프라이드라든지 프라이버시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확보하는 그런 사례를 볼 수 있겠고요. 예. 그리고 화방벽도 실제 지금 어떤 입면적인 요소에 있어서 전통적인 양식이 들어갔지만 더 적극적으로 본인들의 건축주의 어떤 의도들이 더 들어가는 그런 사례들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외부 마감도 실제 이제 더 예전에 없었던 설비들이 들어가면서 마감에 대한 그런 부분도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네. 기와는 제가 이제 뭐 기와가 지금 유지보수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제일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더 뭐 개발을 하면 더 좋아지겠지만 실제 이렇게 함석으로 바뀌게 된 이유도 실질적으로 유지관리 때문에 이렇게 됐거든요. 그냥 함석을 뜯어봤더니 그 안에 이제 기와를 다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서 그 위에다 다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함석으로 한 걸 새로 또 기와로 했는데 또 언제 함석으로 갈지 좀 약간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도 이제 강화 시멘트 기와로 해서 유지관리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새로 이제 그 한식 기와로 하게 됐습니다. 근데 실제 저희가 이렇게 보면 요거는 다 초가집 형태의 어떤 연목이거든요. 규모라든지. 근데 그거를 약간 인위적으로 너무 기와에 놓게 되면 이 무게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또 하자가 또 생길 요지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저는 뭐 어떤 그 개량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는 생각하지만 이 지붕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약간의 너무 그 전통적인 어떤 한식 기와의 문제를 너무 얘기하는 것도 너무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까지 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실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한옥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기술이 오고 그 다음에 새로운 기술을 이제 가지만 어떤 모델이 있어서 이제 가시겠지만 실제 우리가 원하는 한옥이 뭔지를 좀 더 한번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